안녕하세요. NTB모토 이형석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모모디자인의 FIREGUN 3 waterproof 모델 안내해 드리려고 하고요. 해당 제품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굉장히 일상적인 디자인의 스니커즈입니다. 라이딩 스니커즈이기 때문에 보호대는 전부 다 있고, 그리고 waterproof 모델, 방수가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언제나 이제 뭐 출퇴근 혹은 뭐 가벼운 라이딩 언제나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게 큰 특징 중에 하나고요. 해당 제품 사이즈 같은 경우는 39부터 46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저는 보통 41 사이즈를 신는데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41은 조금 작은 느낌이 들고 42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사이즈가 약간 애매하게 나오기 때문에 41, 42 둘 다 신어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고객님들도 이제 신어보신다고 하면 언제든 이제 매장 방문하셔서 사이즈 이제 신어보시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. 자, 해당 제품 통기성과 방수를 챙긴 membrane을 이제 적용을 했기 때문에 보시면은, 자, 여기 혓바닥이, 이쪽이 혓바닥이 이제 막혀 있어요. 이쪽. 자, 언제나 방수는 이쪽으로 손을 넣었을 때 막혀 있으면 방수가 된다고 안내를 드리는데, 해당 제품 방수, 생활 방수 혹은 그 이상의 방수까지도 이제 제공을 해주는 모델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 CE 인증은 레벨 1, 1, 1, 1등급 전부 1등급 인증 받은 제품입니다. 그리고 해당 제품 복사뼈, 그리고 toe cap, 그리고 heel cap, TPU 강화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복사뼈 같은 경우는 바깥쪽, 안쪽 둘 다 정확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heel cap이 있는 부분에, 여기 강화되어 있는 부분에 TPU로 또 한 겹 덮여져 있기 때문에 shift guard 쪽에 이제 여기 변속할 때 이쪽을 칠 수 있게 강화되어 있는 게 굉장히, 굉장히 큰 특징 중에 하나고요. 해당 제품 Z plate라 그래서 TCX에서 개발한 뒤틀림 방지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힘을 많이 줘도 잘 뒤틀리진 않습니다. Z plate 장점이 그러면서도 움직임은 굉장히 편하게 해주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굉장히 움직임도 편한 게 장점 중에 하나고요. 그리고 이 제품 quick lacing 시스템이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 보시면은 쫙 한 번에 내릴 수 있게, 아, 네, 이쪽이네요. 한 번에 내릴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신발끈을 굳이 묶으실 필요 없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끈 넣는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그냥 몰아서 넣어주시면 되는 게 굉장히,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뒤쪽에 pull tab, 앞쪽에 혓바닥에도 pull tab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잡고 벌려서 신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outsole 같은 경우는 걷기 편한 조금 이제 곡선이 져 있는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착화감이 굉장히 좋은 게 또 장점 중에 하나고, 이제 안쪽 깔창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빨간색의 오소라이트 깔창 사용했기 때문에 장기간 신었을 때도 굉장히 편안하고 쾌적하게 유지를 해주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중창 같은 경우는 에바 소재 중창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조금 푹신푹신하면서 내 피로감을 굉장히 좀 잘 해소해 줄 수 있는 중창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그라운드 트랙스라는 outsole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립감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제가 이제 이 제품 말고 서브머신이라는 MOMODESIGN 이제 라이딩 스니커즈를 실제로 지금 착용하고 있는데, 이제 이 그라운드 트랙스라는 기술이 생각보다 굉장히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립감이 진짜 괜찮아서 많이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저와 함께 좀 살펴보셨는데, MOMODESIGN 같은 경우는 언제나 좀 일반적인 디자인으로, 그리고 좀 깔끔한 디자인으로 좀 디자인을 하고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. 실제로도 이 제품 신었을 때 크게 이질감 없는 제품이고, 지금은 그린 컬러지만 검은색도 있기 때문에 검은색 선택하시면 조금 더 무난하게 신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뭐 워터프루프, 고어텍스 이렇게 버전이 좀 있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큰 차이 없기 때문에 워터프루프도 충분히 경쟁성 있다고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. 해당 제품에 대해 뭐 문의 있으시거나 뭐 필요한 부분 있으시거나 혹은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쪽으로 댓글 남겨주시거나 뭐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. 해당 제품 사용하시는 분 계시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그 다음 구매자에게도 굉장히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NTB모토 이형석이었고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